오랜만에 일본 정치에 대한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우리가 일본 정치에 대한 얘기를 해본 게 정말 오래됐거든요.
예, 그렇죠.
아마 작년 가을에 중의원 선거 때 그 일본 정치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얘기를 했었는데 그 이후에 일본 정치권에 큰 이벤트가 없어서 아마 그랬던 것 같습니다. 올해 이 최대의 정치 이벤트라고 하면 참의원 선거가 있는데요. 이제 겨우 두 달도 안 남은 것 같습니다.
예, 뭐 보통 7월 20일 경에 있거든요.
음, 예, 예.
그러니까 진짜 두 달 정도.
두 달.
네,
예. 길게 봐야 두 달인 것 같고요. 그런데 어제 뉴스를 보니까요. 기시다 내각의 지지율이 60%를 넘었다고 합니다. 그 요미우리 신문이 발표한 여론조사 결과 정확하게는 63%라고 하는데 한 달 전보다 4%포인트가 올라간 수치입니다.
네네.
그 요미우리 신문이 원인 분석을 한 것을 보면 우크라이나 사태 그리고 코로나19에 대한 대응에 대한 긍정평가 때문이라고 하는데 사실 뭐 원래 이 안보 문제가 발생하면 그 지도자에 대한 지지율이 올라가죠. 그리고 또 오미크론도 최근에는 좀 진정세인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그 원인 분석이 뭐 일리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근데 교수님, 저는 이 기시다 총리나 이 각료들에게요, 큰 비리나 어떤 말실수가 없는 게 큰 요인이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도 해봤습니다.
예, 맞습니다.
음,
기시다 내각은 아직까지는 좀 큰 스캔들이 없죠. 네네.
음,
그런 것은 좀 그 좋은, 뭐 방향으로 가고 있는 것 같고요.
그렇습니다. 예,
기시다 자체도 뭐 깨끗한 정치인이라고 할 수가 있죠.
예,
네네. 그게 그죠. 아베 전 총리의 경우는 스캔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랬죠. 예, 말할 때마다 뭐 화제가 됐죠.
네네. 예, 맞습니다.
음,
그런 면에서는 그 기시다에 대한 뭐 어떤 면에서는 지도력은 그렇게 평가할 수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러나 인간적으로는 괜찮다.
음, 음, 예, 그렇죠.
이게 좀 있는 것 같아요.
또 성격이 차분하니까 또 나라가 좀 안정돼 보이는 그런 효과도 있는 것 같습니다.
네네. <laughs>
근데 뭐 그나저나 이렇게 되면 이 참의원 선거에서 자민당이 유리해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음,
네, 그러나 자면 선거에서 이기면 자민당 쪽에서 사실 기시다의 정치적인 쪽 기반이 많이 공고해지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는 비둘기파가 극우파보다는 힘을 갖게 된다라는 면에서 한일 관계에도 그렇게 나쁘지는 않을 것이다.
예, 음, 예, 음, 예, 아, 아, 그런가요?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네네.
이 당초에 기시다 총리가 그 단명 정권이 될 가능성이 많다 이렇게 그 전망을 했었는데 의외로 또 장수 총리가 될 가능성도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지금 상황으로는 그 가능성이 좀 있고요.
음. 예.
네, 그러나 아베 쪽에서 어떤 더 장난을 할지는 우리가 또 지켜봐야 합니다.
음. 아, 그럴까요? 음.
네, 지금 가장 걱정이 되는 것은 그 기시다도 그렇고 아베 전 총리도 그렇고요. 우크라이나 사태가 있기 때문에 헌법 개정을 밀어붙이기 시작했다라는 부분입니다.
음.
기시다는 원래 그렇지는 않았지만 우크라이나 사태 때문에 오히려 그 헌법 개정을 해야 된다.
예.
그러니까 자위대를 전식군대로 명기하겠다. 헌법에.
예.
이런 면에서는 그 기시다도 상당히 적극적인 입장이라서 이것은 좀 국제적인 부분에서 앞으로 많이 좀 논쟁거리가 될 가능성이 충분히 있습니다.
음. 예, 그렇습니다.
네,
이게 참의원 이제 이미 중의원이 이제 압도적인 과반수라서 또 참의원까지 이제 과반수를 차지하게 되면 개헌하기에 상당히 유리해지고 또 이제 교수님 아까도 말씀하셨지만 한일 관계 개선 작업도 이 참의원 선거까지 이제 미뤄두었는데 그 이후에 뭔가 이렇게 어떤 방향으로 될지는 뭐 잘 모르겠지만 또 이게 뭔가 진행해 나갈 그런 동력을 얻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네. 참고로 정당 지지도는요, 자민당이 44%, 일본 유신회가 10%, 공명당이 5%. 그러니까 이 그 소위 우파 쪽 이 정당들이 차지하고 있는, 공명당은 뭐 우파는 아니지만 어쨌든 간에
음, 뭐 중도라고 할 수가 있는데, 그렇죠.
연립 정부를 구성하고 있으니까 이걸 다 합치면 59%나 됩니다.
네, 네.
그런데 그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제1야당이라고 하는 입헌민주당이 8%입니다. 예.
음,
정말 이 지리멸렬이라고 하는 게 이제 어울리는 말인 것 같은데 입헌민주당 볼 때마다 아주 이게 답답합니다. 눈에 띄는 인물도 없고 어떤 뭐 내놓는 정책도 없고 뭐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교수님?
뭐 그것은 그 최근에 시작된 일이 아니고요.
음. 예, 예.
뭐 몇 년간 계속되고 있어가지고 오히려
음. 음.
그 야당 쪽의 우파 정당 일본 유신회가 지지율을 역전해버린 상태이기 때문에요.
음. 예.
상당히 그런 면에서는 중도적인 의견을 말하는 그러한 사람들이 좀 소수가 되어가고 있다라는 면에서 일본 정치, 일본 사회의 좀 위기 상황 그렇게 진단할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음. 예, 다음 사진을 한번 볼까요? 다음 사진에 그 이분은 아주 오랜만에 그 얼굴을 보실 텐데요. 우리가 펀쿨섹좌로 해가지고 너무 유명한 그 고이즈미 신지로 전 환경상입니다.
네, 네.
오랫동안 언론의 모습이 비춰지지 않았었는데 최근에 저렇게 근황이 알려져서 소개를 한번 드리려고 합니다. 1년 전만 해도 이분이 차기 총리로 굉장히 유력하다고 이렇게 일본 정치의 유망주로 이렇게 떴었는데요.
음, 그렇죠.
근데 이제 작년 가을에 자민당 총재 선거를 할 때 고노다로한테 줄을 이분이 잘못 썼죠. 그래가지고 지금은 낙동강 오리알 신세가 됐는데요. 자민당 총무회장 대리라고 하는 그런 직책에 임명이 됐는데 사실 일본 언론에서는 사실상 무보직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완전히 한직에 내몰려 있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예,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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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사람이요, 최근에는 자신의 지역구가 있는 자민당 이 가나가와현 본부의 회장으로 이렇게 취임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참의원 선거에 대비하고 있다고 하는데 사진은 지난달에 유세하는 그런 사진이고요. 이 사람의 지역구는 해군 기지가 있는 것으로 유명한 가나가와현의 요코스카라는 곳입니다.
네, 네.
자기가 중의원이니까 이미 스스로 출마할 일은 없고요. 자민당에서 지금 이제 이번에 3명을 공천을 했는데 전원 당선시키는 게 목표라고 합니다. 이 선거 결과에 따라서 재기의 발판을 마련하느냐 그 여부가 가려질 것 같습니다.
음, 네. 그 일본의 언론으로 보면 고이즈미 신지로가 상당히 힘을 잃었다라는 게 많이 좀 나오더라고요.
힘을 잃었다, 무력해졌다.
예, 네네.
예.
그거는 그냥 세력이라는 뜻라기보다 고이즈미 신지로라는 정치가는 별로 능력도 없고 전에는 유망주로 생각을 했는데 앞으로 기대하기가 좀 어렵다라는 일본 사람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예. 예. 예.
그것은 일련의 좀 불가사의한 그 발언이라든가 많았잖아요.
그렇죠. <laughs> 예.
그러니까 사실 어떤 것을 모르고 인기만 앞서가고 있다.
예.
이러한 인식이 일본에 많이 요새는 천착돼 버렸어요. 거기에서 벗어나지 않으면 좀 안 되는 상황입니다.
예.
네, 그러나 코노 타로 그리고 니카이파라고 있었잖아요.
그렇죠.
니카이 도시히로 총간사장 그리고 고이즈미 신지로도 그렇고 당시 이 기시다 쪽에 그 패배한 분들이 지금 연대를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예. 아, 그렇습니까?
다시 한번 예, 그런 소식도 좀 들리기 때문에 그래서 니카이파하고 그 여러 계파가 모아가지고 그래서 거기에 스가 전 총리도 합류할 가능성이 충분히 있습니다.
예. 음. 음. 아, 그래요. 아하.
다 그 판 기시다였던 사람들이
아, 그러고 보니까 스가 전 총리도 이쪽이 가나가와 쪽이 지역구 아닙니까?
네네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스가가 키운 사람이 사실 고이즈미이고 또 코노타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아, 그렇습니까?
가나가와 이기 때문에 그래서 코노 같은 사람은 현재는 아소파이지만 거기서
예. 음, 음.
몇 명을 데리고 나와서 니카이파하고 합류할 가능성이 있다. 막 이런 이야기도 나와 있어서 그러면 아베파 그리고 기시다하고 그 아소파가 합류할 가능성이 좀 있고 그리고 또 니카이파가 더 크게 형성되어서 일본의 파벌이 그 3대 파벌 이런 식으로 갈 가능성이 좀 있습니다.
예. 음. 음. 예.
네.
그렇군요. 그 니카이라는 이름도 굉장히 오랜만에 들으니까 굉장히 예, 정겹네요.
네.
<laughs> 니카이라는 이름이.
네.
예. 그 다음 사진은요. 그 고이즈미 그 의원이 왼쪽에 있고요. 오른쪽에 고노다로의 이 모습이 역시 오랜만에 보입니다.
음,
그러니까 이 사람은 자민당 총재 자리를 놓고서요. 그때 그 기시다하고 그 정면 대결을 펼쳤다가 여론조사에서는 앞섰는데 국회의원 이 파벌 싸움에서 져가지고 떨어졌죠.
네. 네.
그래서 역시 자민당 홍보부장이라고 하는 지금 한직으로 밀려나 있는데요. 트위터를 열심히 하니까 이제 가서 트위터나 해라 하는 그런 얘기 아니냐 하는 그런 얘기가 당시에 있었는데, 자, 그러면 이제 교수님, 자민당 총재 선거가 2년 후에 또 열리나요?
그 3년에 한 번.
아, 3년에 한 번인가요?
네네. 그러니까 아직은 역시 2년 조금 남아있죠.
예.
네네.
그러니까 지금 힘을 모아서 그때 또 다시 뭔가 이제 그 다시 또 총리에 도전할 수 있는 그런 상황 아니겠습니까?
다시 나올 수가 있어요. 네. 네.
예.
그때는 역시 니카이파를 다시 한번 기반으로 아마 할 것이고, 코노는 또 몇 사람 데리고 아소파에서 나가서 자신의 계파를 만들거나 혹은 니카이파에 합류할 것이고요.
예. 음. 예. 음.
그 고이즈미 신지로는 원래부터 무소속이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코노타로 쪽으로 갈 것이고, 거기에 이시바파가 있죠.
예. 음. 아, 그렇죠.
예, 이시바파도 그쪽으로 합류할 것이고, 기타 여러 가지 움직임이 있습니다.
음.
또 스가 계열 사람들은 30명 정도, 이분들은 또 스가파를 만들거나 혹은 니카이파에 합류하는, 그러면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새로운 니카이파가 될 수도 있고 해서요.
예. 음. 예. 음.
이러한 움직임은 몇 년 안에 현실화가 될 것입니다. 사실 그 파벌의 그 국회의원 숫자를 어느 정도 갖고 있는가가 존재가 될 수 있느냐, 예, 그 관건이기 때문에 그 작업은 그 눈에는 보이지는 않지만 쭉 하고 있다라고 보입니다.
예. 뭐 지난번 선거 보니까 뭐 거의 뭐 파벌 싸움이더라고요. 예. 예. 음. 예. 알겠.